여기는 대진항입니다. 대진항은 대한민국 최북단, 동해 최북단의 항구입니다. 그 항구 앞에 수상시장, 활어, 자연산 활어, 선어 만나 보시겠습니다. 대진항 수산시장에는 점포가 여섯 개 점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막퍼줄래 일 호점입니다. 잘 계셨어?
네.
여기 올 때마다 안 계시더만.
아, 내가 없더라고.
안 계셔, 어머니가. 아. 대게는 얼마씩 해요? 대게.
대게 키로에 십만 원.
십만 원? 네. 한번 보여줘봐요. 대게. 어? 키로에 십만 원?
요거밖에 없어요. 오만 원 주세요, 두 마리.
그 따님이에요? 이 정도면 얼마나 나가는 거예요? 일 킬로그램? 얘네들은 얼마씩 해요?
이거는 열 마리에 삼만 원.
열 마리 삼만 원?
네.
이 자연산 홍합은?
네.
자연산 홍합.
큰 거는 이만 원, 작은 거는 만 원, 만 오천 원.
아. 막퍼줄래 횟집 상진호 일 호점이죠?
네.
완덕이네. 안녕하세요. 고기 좀 설명해주세요. 완덕이네. 지금 뭘 잡으시는 거야?
이거요?
우와, 엄청 큰 거 잡으시네. 이거 몇 킬로예요?
이거요? 십칠 킬로그램 넘는 거.
지금 주문 받으신 거예요?
예.
십칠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 얼마짜리예요?
이건 이만 원이요.
어, 그럼 삼십사만 원짜리네. 이야, 대왕문어 십칠 킬로그램 지금 팔려 나갔습니다. 손질하고 계시네요. 완덕이네 횟집입니다. <laughs> 이게 삶아요, 이제?
예.
어마어마하게 크네. 아, 지금 저쪽에 가마솥이 걸려있네.
물을 끓어야 들어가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다 들어가요?
예.
아,
좀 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삶아내는 거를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 되겠네. 진짜 다리가 엄청 굵네. 웬만한 사람 팔목 굵기네. 이거 언제 들어온 거예요?
지금 금방 들어온 거예요.
금방 들어오는데 금방 팔려나갔어?
주문 있으면.
아, 이야.
이건 지금 금방 작업해서 들어온 거예요.
바다에서 바로 들어와가지고 바로 지금 역시 엄청 싱싱합니다. 그죠? 이 털게는 얼마씩 해요?
그게요? 십이만 원.
키로에?
예.
완덕이네 털게
십오만 원짜리도 있고요.
십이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십오만 원짜리도 있고. 털게가 이제 한참 들어오네. 홍합은? 자연산 홍합.
만 오천 원이요.
키로에 만 오천 원.
네.
아우, 좋네, 이거. 만 오천 원에 몇 개 올라가요?
한 일곱, 여덟 마리?
일곱, 여덟 마리. 완덕이네입니다. 쥐, 쥐치, 쥐, 쥐치는 얼마예요? 쥐치.
오만 원, 사만 원 그래요.
줄돔은.
진동은 십만 원, 십오만 원. 작은 거 십만 원, 큰 거 십오만 원.
아, 완덕이네 대게도 좋습니다. 자, 바로 이제 가마솥으로 들어갑니다.
삶아야죠.
우와. 완덕이네 대왕문어. 제삿날입니다. 제삿날. <laughs> 따라가 봐야지. 이거예요, 이거?
이거 수돗물에 씻어야죠.
아, 여기.
응, 씻으세요.
일단 수돗물에 씻어서 들어가는 거네.
네. 짠기를 좀 빼야 되니까.
아, 수돗물에 일단 헹궈가지고 소금기를 빼서 삶아 주신답니다. 삶는 요령이 있네, 그죠? 이게 몇 분 정도 삶아요?
이거요? 이거 한 이십오 분 삶아야 돼요. 큰 거는.
아, 이십오 분 삶으면 푹 삶아지네.
네. 작은 거는 이제 금방 삶는데 이런 거는 좀 오래 걸려요.
아하. 그렇게 끌어올라서 지금 문어, 대왕문어 십칠 킬로그램 들어갑니다. 와, 진짜 크다. 어, 완덕이네 횟집에서 오늘 십칠 킬로그램 대왕문어를 삶아냅니다. 삶아내. 뚜껑 닫아야죠.
이렇게 해서 이십오 분?
예.
바빠가지고 아까 못했어. 오가단에. 오가단의 이 호점입니다. 자랑거리. 뭐부터 할까요?
이시가리.
들어보세요.
야가 뭐야?
그게 뭐야? 그 들고 있는 거 뭐예요?
광어.
그건 얼마짜리야? 아따, 좋네, 이거.
키로에 오만 원.
키로에 오만 원?
네. 키로에 칠만 원짜리도 있고.
지금 뭘 꺼내시는 거야?
기름 가자미.
이 시간이?
기름 가자미.
아, 기름가자미.
응. 그거 없는 거예요.
얘네들은 얼마씩 해요?
키로에 칠만 원.
칠만 원짜리입니다.
응.
키로에. 기름가자미. 여기는 오 가자미입니다. 또,
이시가리.
이 시간, 이 시간에도 있어요?
이시가리는, 예. 이시가리 어디 갔냐?
어디 있어?
아, 아니.
이거 아니야?
이시가리 큰 게 어디로 또 도망갔나 보네.
예. 요거 보여줘, 요거, 요거.
예. 이거는 참도다리.
참도다리. 걔는 얼마?
키로에 칠만 원. 작은 건 오만 원.
참, 씨. 됐어, 됐어. 이 시간이.
이시가리.
이 작네.
응. 큰 게 어디 갔냐?
자, 큰 거, 얘는 얼마짜리야?
키로에 팔만 원, 십만 원.
이 시가리. 큰 건 팔려 나갔답니다.
큰 거는 십만 원.
시집 갔네.
응.
우럭 좋은데, 우럭.
이렇게 있고.
우럭 큰 거. 우와, 크다. 그건 얼마야?
키로에 오만 원.
엄청 크네요. 음.
키로에 십오만 원. 키로에. 대게는 십만 원.
털기가 십오만 원?
네. 크죠?
어, 큰 거네.
응.
대게는 십만 원입니다.
대게는 십만 원.
십만 원 다 같은 거고. 여기 오, 가당에. 아우, 좋다. 해삼은
해삼 한 마리 만 원.
한 마리에?
큰 거 골라서.
아, 큰 거? 어떤 게 큰 거야?
큰 게 다 나가서, 오늘 아침에 많이 나가서, 예.
오, 이거? 이 정도? 만 원짜리입니다.
어서 오세요.
오가단이었습니다. 오, 가단에. 이 호점. 오 호점입니다. 오 호점. 안녕하세요.
네.
저쪽에 뭐 도치가 있는데?
이건 알도치.
알도치는 얼마 이거?
만 오천 원.
우와, 크네. 알이 통통하네. 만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네.
전복치
열 마리 삼만 원이요.
열 마리에 삼만 원짜리.
네.
와, 좋네. 또 뭐가 있어요?
뭐 다 똑같아요. 저쪽에서 다 했잖아.
그래도 특별한 거.
어? 특별하고 다 똑같아, 이게.
멍게.
멍게 두 마리, 큰 거 두 마리 만 원.
아, 두 마리에 이 정도면
만 원. 예.
자연산 멍게 두 마리 만 원짜리입니다. 홍삼 없어요? 홍삼?
대게.
대게 많이 들어와 있네. 대게를 얼마씩 해요?
키로에 십만 원이요.
키로에 십만 원.
자연산 대게.
그 다음 저기 춤추고 있는 건 뭐야 저거? 좀 마름인가?
예.
마름이는 한 마리에 만 원?
만 원짜리 있고, 큰 거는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있고. 머구리 칩입니다.
네.
이 큰 거 이거 저거 아니에요?
이면수.
와, 엄청 큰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요 이면수.
우와, 엄청 큰 이면수가 있네. 머구리 칩에. 이야, 이 정도면 얼마 되는 거야?
그거 오만 원이요.
한 마리.
예.
이 큰 거 처음 보는데?
예.
<laughs> 머구리칩 엄청 큰 이면수 오만 원짜리가 있네요. 우와, 이 정도 한 마리 잡으면 몇 명이서 먹을 수 있어요?
그거요? 한 네 명?
그렇습니다.
네.
해녀 수산물입니다. 육 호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뭐가 들어왔어요?
네. 요즘에는 이 도다리.
도다리?
이 도다리.
이 시간이 아니야?
일수가리 도다리.
그거 얼마예요?
요거는 키로에 오만, 육만 원인데 오만 원씩 막 요새 팔고. 팔게.
털게는 뭐 키로에 만 오천 원 아니야?
뭐 만 오천 원이야? 십오만 원, 십, 요새는 조금 내려서 십이만 원.
아, 맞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돌도다리 아니야?
또 이거 이 도다리. 돌도다리가.
그거 얼마예요?
요거는 일 킬로에 십만 원.
아, 좋네, 힘.
음.
그 다음 여기 해삼.
해삼. 해삼. 여기.
그 한 마리 얼마예요?
한 마리 만 원인데 세 마리 이만 원.
어, 서비스로?
어, 서비스로. 응.
아, 좋아요.
응, 좋아요.
또 전복치, 전, 전복소라.
전복소라. 전복소라 요거 여섯 마리만, 일곱 마리씩 여섯 마리씩 만 원. 요거 다섯 마리 만 원. 자연산 홍합은 이만 원.
이만 원씩 해?
응, 응. 필요해.
다른, 다른 집에는 만 오천 원이라도.
만 오천 원 작은 거.
아, 작은 거.
어, 우리는 큰 거.
이 큰 거. 큰 거 한번 보여줘봐.
응.
이거 큰 거.
그 정도 된 거?
응.
만 오천 원? 아, 이만 원?
이만 원. 이건 큰 거.
큰 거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전복, 자연산 전복.
전복이요?
응.
여러분, 다른 집 없던데.
없어. 나가 해녀 하는 까네.
이야, 해녀 수산물집에 물질해 왔어?
예. 물질했어요.
우와, 자연산 전복이 들어왔습니다.
자연산 전복.
진짜 백이네, 이거.
어, 진짜 백이에요. 응.
자연산입니다.
응.
얘는 얼마씩 해요?
일 킬로그램에 큰 거는 팔만 원, 작은 거는 오만 원.
와, 자연산을 만나봅니다. 우리 해녀 수산물의 해녀 어머니가 직접 물질해 오신 거.
응.
이것도 마찬가지인가요?
요거는 오만 원짜리 작은 거.
오만 원짜리입니다.
응.
뚜껑을 한번 열어봅시다. 역시 전복은 자연산이 좋네. 자연산 키로에 오만 원짜리. 와, 역시 자연산이 좋네. 예?
응, 좋지.
해녀 수산물입니다.
저런 농어,
와, 그 정도면 얼마나요?
요거 한 마리 오만 원.
한 마리 오만 원짜리 농어. 아, 때가 좋습니다. 지씨는
예, 진짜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 그 다음에, 아, 이게 뭐 또 문어를 잡네, 여기. 이게 몇 킬로짜리예요?
십, 이거, 이거 몇 킬로짜리예요?
이게 몇 킬로?
모르겠어요. 물어봐야 돼. 잠깐만.
십칠 킬로?
아닌데, 높은 것 같은데.
엄청 큰 문어를 지금 잡고 계시네.
세 개? 저는 사진 찍었나? 일 킬로그램.
자, 그 대게 몇 킬로예요?
일 킬로그램.
킬로에 얼마요?
십만 원.
십만 원짜리입니다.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물지 않죠?
아, 물어.
물면 안 돼. 잡아. 자, 그동안 대진수산시장을 애용해 주신 전국의 고객 여러분들께 연말 연시 인사 한번 하세요. 멋지게.
대게.
인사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대게 요새는 저도장에서 잡아오는 대게. 예, 엄청 좋아.
그런데 연, 어,
연말 연시로 해가지고 새로 불한 대게 아주 맛있습니다. 많이 오세요.
그동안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말씀.
예, 그동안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신년에 많이 오세요. 예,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요. <laughs>
대경을 쫙 밀어.